네, 오늘은 푸리에 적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푸리에 적분은 다음과 같이 정의할 수 있는데요. fx는 integral 영부터 무한대까지 a 알파 코사인 알파 x 플러스 b 알파 사인 알파 x d 알파. 이때 a 알파는 파이분의 일 곱하기 integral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까지 fx 코사인 알파 x dx가 되고, b 알파는 파이분의 일 곱하기 integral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까지 fx 사인 알파 x dx가 돼요. 푸리에 적분의 존재 정리. 함수 fx와 f'x가 모든 유한 구간에서 부분 연속이고 부분 연속 integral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까지 절대값 fx dx가 무한대보다 작다를 만족하면 위에서 정의한 푸리에 적분이 존재하게 되고, fx가 불연속인 점에서는 이분의 fx 플러스 영 플러스 fx 마이너스 영인 값을 갖게 됩니다. 이제 문제풀이 하면서 푸리에 적분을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천십팔 년도 중앙대학교 공업수학 이십삼 번 문제. 함수 fx를 다음과 같이 정의하자. fx는 x가 영보다 작을 때 이의 이엑스제곱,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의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fx를 아래와 같이 푸리에 적분으로 나타낼 때 a알파와 b알파가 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fx는 파이분의 일 곱하기 integral 영부터 무한대까지 a알파 코사인 알파 x 플러스 b알파 사인 알파 x d알파, a알파는 integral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까지 fx 코사인 알파 x dx, b알파는 integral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까지 fx 사인 알파 x dx. A알파는 정의대로 integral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까지 fx 코사인 알파 x dx고, x가 영보다 작을 때 fx는 이의 이엑스제곱이니까 integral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영까지 이의 이엑스제곱 코사인 알파 x dx고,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땐 이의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이죠. 하나씩 분리해서 계산해 볼게요.
integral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영까지 이의 이엑스제곱 코사인 알파 x dx는 x를 마이너스 t라고 치환하면 integral 무한대부터 영까지 이의 마이너스 이티제곱 코사인 마이너스 알파 t 마이너스 dt, 마이너스 앞으로 나오면서 이게 순서가 바뀌게 되죠. integral 영부터 무한대까지 이의 마이너스 이티제곱 마이너스 알파 t는 코사인이니까 그냥 알파 t가 되죠. 코사인 알파 t dt. 그럼 라플라스 변환의 정의랑 똑같죠. 따라서 라플라스 코사인 알파 t는 s제곱 플러스 알파 제곱분의 이게 c니까 s가 아니니까 s가 오죠. s 자리에 뭐 대입하면 돼요? 이 대입하면 되죠. 따라서 사 플러스 알파 제곱분의 이. 그 다음 integral 영부터 무한대까지 이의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코사인 알파 x dx는 라플라스 변환의 정의를 이용하면 되겠죠. 라플라스 변환의 정의 한번 써드릴게요. 라플라스 에프티는 integral 영부터 무한대까지 이의 마이너스 에스티제곱 에프티 dt. 라플라스 코사인 알파 x 하면 s제곱 플러스 알파 제곱분의 s에다가 s, s는 삼 넣으면 되죠. 구 플러스 알파 제곱분의 삼. 따라서 a 알파는 알파 제곱 플러스 사분의 이 플러스 알파 제곱 플러스 구분의 삼. B 알파는 integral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까지 fx sin 알파 x dx, 똑같이 integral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영까지 이의 이엑스제곱 sin 알파 x dx 플러스 integral 영부터 무한대까지 이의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sin 알파 x dx. 이건 이제 라플라스 변환의 정의죠. s제곱 플러스 알파 제곱분의 알파, s는 삼, 구 플러스 알파 제곱분의 알파, x는 마이너스 t로 치환하면 integral 무한대부터 영까지 이의 마이너스 이티제곱 sin 마이너스 알파 t 마이너스 dt, 마이너스 앞으로 나오면서 integral 영부터 무한대까지 이의 마이너스 이티제곱 sin 마이너스 알파 t는 sin에 이제 마이너스 값이 있으면 바깥으로 나오죠. 마이너스 sin 알파 t dt. 따라서 마이너스 s제곱 플러스 알파 제곱분의 알파하고 s에다가 이 넣으시면 마이너스 사 플러스 알파 제곱분의 알파. 따라서 b 알파는 알파 제곱 플러스 사분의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알파 제곱 플러스 구분의 알파. 일 번이 되겠죠?
다음은 이천십구 학년도 중앙대학교 공업수학 이십삼 번 문제. 함수 fx를 다음과 같이 정의하자. x가 영보다 작을 땐 영, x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파이보다 작거나 같을 땐 x, x가 파이보다 크면 영. fx를 아래와 같이 푸리에 적분으로 나타낼 때 A알파, B알파가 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fx는 파이분의 일 곱하기 integral 영부터 무한대까지 A알파 코사인 알파 x 플러스 B알파 사인 알파 x d알파. 바로 전년도에 풀었던 문제에서는 A알파랑 B알파가 어떻게 정의되는지 주어졌는데 이 문제에선 주어져 있지가 않죠. 그러니까 이 정의를 외우고 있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A알파는 integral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까지 fx 코사인 알파 x dx. x가 영보다 작을 때랑 x가 파이보다 클 때는 fx가 영이 되니까 A알파는 integral 영부터 파이까지 x 코사인 알파 x dx가 되죠. 부분적분 하시면 알파분의 일 곱하기 x 사인 알파 x 영부터 파이 플러스 알파 제곱분의 일 곱하기 코사인 알파 x 영부터 파이까지 넣어서 계산하시면 알파분의 일 곱하기 파이 사인 파이 알파 마이너스 영 플러스 알파 제곱분의 일 곱하기 코사인 파이 알파 마이너스 일. 이때 이 사인 파이 알파는 영이라고 하시면 안 되죠. 왜냐면 알파가 지금 정수라고 정의되어 있지 않으니까 이럴 땐 절대로 영이라고 하시면 안 돼요. 그럼 알파 제곱분의 일 알파 들어가야겠죠? 파이 알파 사인 파이 알파 플러스 코사인 파이 알파 마이너스 일. B 알파는 integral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까지 fx 사인 알파 x dx. 마찬가지로 영보다 작을 때랑 파이보다 크다 할 때 fx가 영이니까 b알파 역시 integral 영부터 파이까지 x 사인 알파 x dx가 되겠죠? 계산하시면 integral 영부터 파이까지 x 사인 알파 x dx는 부분적분 하시면 마이너스 알파분의 일 곱하기 x 코사인 알파 x 영부터 파이 플러스 알파 제곱분의 일 곱하기 사인 알파 x 영부터 파이까지 마이너스 알파분의 일 곱하기 파이 코사인 파이 알파 마이너스 영, 영 넣으면 영 되죠? 플러스 알파 제곱분의 일 곱하기 사인 파이 알파 마이너스 영, 알파 제곱분의 일 곱하기 사인 파이 알파 마이너스 파이 알파 코사인 파이 알파.
따라서 A 알파와 B 알파가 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삼 번이 되겠죠. 네, 이것으로 푸리에 적분에 대한 개념 설명 및 문제풀이를 모두 마치겠습니다.